어떻게 했더라?
아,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거 할래. 어, 안 바뀌었어.
아, 크리스마스여서.
크리스마스 아저씨. 여기 내릴까?
어떻게 내리는데?
X.
아가 어디 있어?
여기.
아가가 날 따라와.
아닌데? 네. 그 다음에 세 번 더, 두 번. 하나 더. 자, 이렇게 오면 R2. 잡았어? 근데 거기에 있어. 이쪽으로 가. 어, 거기 있는데? 어.
어, 신기해. 어, 저기 많은데. 내가 수류탄 줄까?
아니, 그냥 갖고 있어.
아, 찾았다. 이렇게 던지는 거구나. 수류탄을 먹을 수가 없네.
텔레포트 할 수 있다고? 여기 가자. 기다려.
나도 갈게. 아가랑 나랑 랜덤이면 어떡해?
헉! 안 되는데? 아, 이게 다시 아가야. 안 돼. 이거 터졌잖아.
다리 보여야 되나? 아, 근데 총을 못 쏘네.
근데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
응. 내가 어이없는데.
아까 그걸로 하자. 가자.
응.
아, 어디 가지? 헉! 전화야. 이쪽, 이쪽, 이쪽.
아, 내가 좀 느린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아닌가?
아까 여기 와, 와, 와. 이거 하자.
뭐야? 네모?
아,
예!
저건 뭐지?
우리가 누구 차를 뺏은 건가?
그런가? 와, 운전하기 어렵다, 여기.
주차를 안 내셨어요.
야.
몇 명 살아있는지 어떻게 보는 거야?
저기 14명. 잠시만. 사람 있을 것 같아. 아까 여기 기다릴래?
응.
나 한번 갔다 올게. 아, 안 되는데. 어떻게 내리지?
노래 틀기인데?
어떻게 내리지?
X?
아, 네모. 때려봐. 이상한데.
아이, 거기 있어.
자, 방금
응, 아가 여기 나 뒤에 숨어 있어.
문 열리는 순간 바로
응. 헤헤헤. 아, 근데 만약에 여기 전 안 오면은 우리 다 가야 되는데 이게 두 팀밖에 없어.
한번 보자, 보자.
응. 우리 한 팀 한 팀이랑 남았죠.
한 팀이랑?
한 팀 아니면 두 팀.
두 명 남았어?
어, 두 명 남았어. 우리 빼고.
아, 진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치킨 치킨 예.
위에, 위에.
이리 치킨 먹을 수 있겠어. 보자.
포트나이트 재밌네.
그치? 와, 너무 먼데? 말이 안 돼.
가자.
잠시만, 근데 여기 사람 있어. 죽일래 그냥. 잠시만 아까. 아, 저 사람 뭐지? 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까 거기 있으면 안 돼.
깨봐. 나 장전 중.
Yes!